이길 수 있어? 못 이기죠. 너무나 어려운 싸움이야. 야, 보니까 이거 큰 코를 다치네요. 아야. 네. 아프지? 어퍼. 아. 이거 한방 가능할까요? 가능하네요. 죽죠? 여기서 레드킥 점프. 압박을 계속해줍시다. 뭔가 하려고 했다. 커자. 아. 피해주고. 아파요. 뛰어. 자, 함부로 뛰면 이렇게 돼요. 크의 무서운 점이지. 지금 뭔가 어설프게 공격하고 있거든요? 공격이 어렵다는 걸 보여주자고. 다 쳐맞죠? 나 쳐맞는다. 나 풀렀는데 느렸나봐. 그런 거 쉽게 안 당해준다. 오케이. 너무나 뻔했어. 레드킥. 어퍼. 질러. 질렀는데? 오. 좋다. 너 또 뭔가 질렀지? 함부로 지르면은 안됩니다. 오케이. 때리고 올려주면 크리스가 죽겠죠? 드디어 네임리스가 뭐야. 이렇게 하면은 이렇게 합니다. 함부로 지르지 마세요. 아, 씨발. 안돼. 네. 오, 예. 앞죠. 뛰네. 근데 너의 카크한테 오, 딜을 아껴. 사지를문 하메랑 데스랑 데미지가 2도트밖에 차이가 안 나긴 하지. 지겠는데요? 근데 거기서 왜 슬라이딩을 하십니까? 저 이제 잡기 연타인데? 아, 똑같은 실수. 낙법하고 안하고 심리전도 있고 도망갈 수 있어요. 근데 묶음 걸리면은 게임 끝나죠. 상대가 기 많아가지고.
또? 야, 얘 이거 같은 거를 몇 번 실수하나요? 나야 뭐 감사하지. 오, 예. 그렇지. 아, 질렀어요. 처음에 했던 마음가짐 뭐냐면은 거리 조절 확실히 하고 상대방 멘탈 터트려서 그러면은 게임을 더 쉽게 이길 수 있다, 이런 마음가짐으로 1레븐을 시작했거든요. 근데 1레븐은 그게 안 되잖아요. 해보신 분들이 있을지 모르겠지만 그게 안 돼요. 게임도 존나 빠르고 일단 공격이 너무나 유리한 게임이라 길을 아꼈어. 그래서 공격을 어쩔 수 없이 했어요. 원래 나는 니가 해줬는데 뭐야. 그리고 큐 또 뭐였더라? 쿨라 이렇게 했나? 근데 공격이 재밌더라고요. 내구성이 너무 약해가지고 때려쳤고 이오리로 갈아탔다가 그 다음에 아, 이 캐릭터로는 못 이기겠다 해서 이오리 빼고 오스왈드. 더블나락 잘해서 좋겠다. 나이스. 왜 굴러요? 잘 맞고요. 아야, 일로와봐. 막으면 인정. 오, 잘 막아요. 황몰기? 아야, 나도. 김희재님
김희재님이 15,000원을 후원했습니다.
15,000원 감사합니다. 아, 죽었다. 압박. 아뜨뜨뜨. 아뜨뜨. 뜨겁습니다. 아, 함부로 뜨면 nem스 콤보에 제물이에요. 근데 또 공격의 맛을 보면은 빠져나올 수가 없긴 하지. 재밌어, 공격이. 아, 점프는 남발해야 돼요. 사실 점프를 남발하지, 아, 실수? 점프를 남발하지 않으면은 nem스 모콤 쳐맞기 때문에 맞더라도 공중에서 맞으면은 이게 모콤은 안 맞거든요? 그래가지고 점프를 남발해야 되는 건 맞는데 저렇게 함부로 막 그렇다고 막 생각 없이 점프하면 저렇게 되는 거고. 아야, 아야. 근데요?
아, 끝났죠. 아니, 나 왜 실수해? 기분 잡치잖아. 아야. 아뜨뜨뜨. 도망. 상대방 엄청 열심히 도망가죠? 무서워서 그래요? 이거 어때? 안 돼? 나도 무섭다. 한 방 맞으면 뒤지니까. 축하한다. 드디어 한 점 땄구나. 황물기. 질러. 꼬면 너도 질러. 꽉구나. 아, 씨발. 왜 실수하죠? 갑자기 실수해요? 안 하다가? 오예. 불러? 야, 이거 실수가 어떻게 될지 모르겠네요. 어디 봅시다. 잘 쓰나? 못 쓰죠? 어려워 저거. 어려워 어려워. 현재. 아야. 못 때려요. 오! 여기서 어떻게 해야 잘 이겼다고 소문이 날까? 자, 상대방 빨피죠? 질러? 나도 지른다잉? 아! 그냥 가다할걸. 안돼 임마. 아마도. 뜨거워요. 아프죠? 오 예! 이건 아픈 게 아니라 뒤질걸? 끝! 자, 여기까지.